자, 야간이네요.
Round one. Let the action begin. Go.
자, 갑니다. 아, 이게 카운트를 넣을 수 있어요. 이게. Nice. Nice, nice. Nice. 오! 뭔가 갓캔 같으면서도 좋아. 와, 이게 키는 똑같아요. 저기랑 버파. 어? 기록을 하시겠습니까? 본체 램에다가 기록? 기록하지 않는다. 뭔가 기록물이 나왔나봐요. 기록을 합니다.
Round two.
네, 했어요.
Go.
Nice. 어우, 잡기. 잡기. Nice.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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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우와, 씨, 다 벗겼네요? 뭔가 한 방, 크게 한 방. 오.
Honey win.
오, 뭔가 통쾌한 액션이 있어요. 자, 또 누가 나올까요?
Round one. Let the action begin.
이 피키가 나오네요. 피키.
Go.
자, 갑니다. 빡! 와, 피했어, 피했어. Nice. 오, 약간, 야. 오, 이거 피하면 약간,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좀 느려진 감이 좀 있네요, 지금. 와, 이거 지겠다, 지겠다. 오, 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잠깐만, 잠깐만. 오호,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Time over.
아, 시간이 없네?
Two.
<laughs> 시간이.
Go.
오, 오, 이거. Nice. 자, 엉덩이. Wow. Nice. 아싸! Nice. 와. Dropkick 봤어요? Dropkick? Dropkick. Wow. 자, 갑니다.
Round three. Go.
Wow. 아우, 이게 찍기를 했을 때 좀 느려져요. Nice. Wow. 어우, 씨. Nice. Nice, nice. 요거 좋네, 요거. 하단 공격. 아, 졌어, 졌어. 어떻게, 아.
아, <laughs> 졌어.
Honey loses.
자, 100원 이어야 되겠죠. 자, 이유입니다.
Round one. Let the action begin.
오, 빠르네. 로딩도 별로 없고.
Go.
빨라요. 와우. 약간, 와, 씨, 이거 세턴이, nice. 근데 좀 느려. 어우, 노래가 너무 신나는데? <laughs> 빵! 빵! 자, 봅시다. 약간 그, 뭐지? 이 갑옷 날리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갑옷을 한번 날려볼까? 오케이. 와우, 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좀 느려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아이야. 아, 어렵다, 어렵다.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Round three. Go.
간다. 와라. 오케이. Nice. 빡! 빵! 오, 좋아, 좋아. Nice. 야, 하단을 공격해야 이 갑옷이 날아갈 것 같은데? Nice! Wow.
Honey wins.
갑옷 날리기가 뭐였지? 키.
Round one. Let the action begin.
Action begin.
Go.
자, 갑니다. Wow. 자, 토키오. 오오오오. 오케이. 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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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요 BC를 같이 누르면 이렇게 띄우기가 돼요.
Round two.
BC.
Go.
맞나? 맞나? 아, AC였구나, AC. 요거, AC. AC, 요게 괜찮네. 요거 한번 띄워지면, 안 돼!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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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이게 하드웨어의 한계인가? 약간 느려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지금. 자, 네 번째 스테이지. 자, 보죠.
Time over.
아, 뭐야, 이겼나? 아, 졌어. Nice.
자, 저기 상단 양쪽에 보면 이렇게 와우, 갑옷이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 때리면, 자, 저렇게 빡! <laughs> 이게 갑옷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데미지를 매기면, 예, 약해져 있는 상태라서 잘 깎여요. 예. 이번에도 기록을 하네요. 자, 기록했습니다. 3맨, 3맨, 3맨. 자, 3맨.
Round one. Let the action begin.
자, 갑니다.
Go.
박! 엉덩이 치기. 오, 뭐야, 이거. 오, 오, 기술. 오, 뭔가 되게, 나이스. 아하. 아, 이거 함부로 쓰면 안 되겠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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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laughs> 나이스! 자, 갑니다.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laughs> 오, 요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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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나이스. 찍기, 빵! <laughs> 아, 3D 생각보다, 예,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지금. 저는 어렸을 때 플스1이, 예, 3D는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새턴판으로, 뭔가 3D 게임을 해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뭔가 같은 캐릭인데 머리색이 다르다.
Round one. Let the action begin.
좋아, 좋아. 빵! 오. 근데 왜 레벨 조정하는 게 없지? 응? 빵! 오, 다 막어. 뭐지? 오케이. 아하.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오, 시간이 짧아서 다행이네요. <laughs> 자, 갑니다! 아, 좋아! 뭔가 당랑권 같은 느낌인데. <laughs> 여자애. 빵! 어? 이게 기술이 많은데, 이게 조합을 계속 해봐야 돼요. 그래가지고 연습이 좀 부족한데, 안 돼! 으아! 와! 와! 약간, 어우, 죽었어요. 자, 마지막 판. 나이스.
아, 요게 되게 세던데. Nice. Nice. 갑옷 없어. Nice. 요렇게. 그렇지. 와, 볼거리가 많네요. 네. <laughs>
Honey win.
자,
Round one. Let the action begin.
오, 오, 엘리베이터.
Go.
오, 와, 와. 안 돼! 오, 씨. 오, 이게 뭐야? 아니, 오, 아. 오, 날라가 버렸어. 아, 좀 잔인한데? 와, 유리 깨고 날라가 버렸어, 그냥. 와. 좀 잘하네요. 아하. 안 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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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씨. 나이스. 안 돼! 우! 우! Nice. 아. <laughs> 자.
Honey loses.
아니, 어떡해. 자, 마지막 판.
Round one. Let the action begin.
자, 300원째입니다. 요번 판 이겨야 되죠? 오, nice, nice. 아, 이게 약간 느려져서 갑자기. 아, 이런 거. Nice. 안 돼. 오, 야, 씨, 잡기. 잡기가 엄청. Nice. Nice. <laughs> 바로 그냥 후속타 그냥 같이 깨버리기 그냥. 아유, 씨. 아, 안 돼, 안 돼, 안 돼. Nice.
아! 아! 안 돼! 이겨야 합니다. Nice. 그렇지. 아. 안 돼! 오! 아싸! <laughs> 자, 죽지 않았어요. 죽지 않았어.
Honey win.
자, 7판째 깼습니다. 제인 나왔어요. 에일리언 2에. 제인.
Round one. Let the action begin.
자, 바스케스.
Go.
어우, 엉덩이. 엉덩이. 자, 갑니다. Nice. 이게 좀 약하다, 손이. Nice. Nice. 와. 이거 횡이동이 안 되네요. 막아, 막아. 와, 씨. 오. 아, 안 돼.
Time
오케이. 와, 시간이 또 살렸어. 간다. 와. <laughs> 저거, 우와. 반격기. 안 돼. 와우, 잡기를 해야 돼, 나도. 요거랑, 요거, 날리기. 날리기. 날리기, 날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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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야. 엄청난 파워.
Round three.
Nice.
Go.
아, 요거. Nice! Nice! 아우! Nice. 요 날리기가 중요하네요. 아, 안 돼! 안 돼! 아! 아! 자.
Honey.
와, 날라가 버렸어. 와, 대박. 겁나 무서워. 자, 애교로 한 판. 자, <laughs> 애교.
Round one. Let the action begin.
진짜 마지막. 자, 마지막입니다.
Go.
자, 갑니다. 씨. 좋아. 좋아! 야, 이거 잡기를 잘해야 되겠구만. 와. 와. 그렇지. 막기.
잡기, 나도 잡기. 아, 간다! 아하. 와. 아, 이게 느려져. 나이스.
Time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좋아, 좋아. 아, 이, 이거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이거 잡기를 잘해. 오케이. 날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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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케이. 날라갔네? 오. 아우, 통쾌하네요. 재밌어, 재밌어. 와. 제가 지금 100원을 빌렸기 때문에 끝판에서는, 네, 이으지 않겠습니다.
Round one. Let the action begin.
자, 왕인 것 같아요, 지금. 자, 철권의 킹이에요, 킹.
Go.
<laughs> 으아! 날리기, 날리기. 아우, 씨. 저걸 조심해야 돼. 나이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왜 안 맞아? 아! 오케이. 나이스.
Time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헉, 어떻게?
Go.
마라, 마라. 마라. 마라탕. 안 돼. 나이스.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세 방. 오케이, <laughs> 끝났어. 이야.
Win.
파이널이었네요. 오. 오, 엔딩. 스텝. 와우. 세턴 파이팅 바이퍼즈. 와우. 반. 오. 기타 소리 너무 좋은데? 와우. 오, 재밌어요. 꽤 재밌어요, 이거. 오. 이거 친구랑 같이 기술을 좀 익혀가지고 하면은, 오, 엄청 신나요. 와우, CG가 하나 나오네요. 오, 중간중간 이제 CG, 이제 서비스 씬 있고요. 이야, 기타 음악이 아주 좋습니다. 3맨. 와, 오, 와우. 뭔가 스토리가 있는 그런 그런 건 아닌가? 뭔가 스토리에 대한 엔딩이 나오지는 않네요. 오, 이야, 바스케스. <laughs> 펩시맨을 고르는 방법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펩시맨이 여기 나왔었죠. 와, 좀 야한데? <laughs> 조금, 네. 오, 약간 게임이 전연령인데 뭔가 야해요. <laughs> 자, 알지. 자, 저는 알지입니다. 알지. 예. 엔딩. 랭크 1. 자, 더 없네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새턴 파이팅 바이퍼즈, 네, 이렇게 게임을 해봤고요. 요 게임은, 네, 되게 호쾌한 액션, 요런 거, 네, 볼 수 있었고, 버추어 파이터, 네, 버추어 파이터에 약간 업그레이드된 갑옷 개념도 나오고, 잡기, 예, 버추어 파이터에서 약간 무기도 개념도 나오고, 예, 아주 실험적인 그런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 당시에 저도 이 게임 오락실에 가면은 파이팅 바이퍼즈 이게 되게 그래픽이 엄청 좋아가지고, 와, 되게 쨍한 그 느낌, 그게 아직도 선명히 기억이 나는데, 재밌게 했던 기억이 나요. 되게 호쾌한 그 갑옷 터지고 막, 예, 막 체력 빵빵 달고 막, 와, 그런 것들이 이 게임의 매력이 아닌가. 네, 그러면, 네, 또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기회에 또 파이팅 파이퍼즈 해보도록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네, 여기까지 영상 좋아요, 구독, 예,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laughs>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네, 레트로가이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